안녕하세요. 1월 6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떤 내용들 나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뉴욕 증시는 최근 지수 하락에 따른 반발 매수세가 유입된 가운데 미국의 제조업 지표가 개선된 모습을 보인 영향으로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제조업이 좋으면 서비스업도 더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럼 사람들이 돈을 많이 쓰면 기업들의 실적도 미국을 기반으로 한다라고 했을 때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잖아요. 이 구체적인 지표를 좀 말씀드리면 9개월 내 최고 수준 개선? 이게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50을 전후로 좋냐 나쁘냐가 이제 경기가 괜찮은지 안 좋은지 이제 알 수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더라도 가까워지는 게 거의 9개월 만에 처음으로 보여주게 되었다? 이거는 인정을 해줄 법한 내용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좀 주목해서 볼만한 내용은 뭐가 있었냐면요. 신규 주문, 수주 잔고를 쌓아놓고 요거를 얼만큼 만드는지 이게 중요하잖아요. 근데 신규로 지금 주문이 2.1포인트 상승한 52.5가 나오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50을 중심으로 높으니까 되게 잘 나왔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그리고 생산 공급업체 납품 신규 수출 주문이 모두 경기 위축과 확장을 구분하는 기준선 50을 넘어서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미국의 상황은 원래도 좋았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는 게 여기에서 보여지고 있구나. 이게 꺾이지 않는다면 문제가 안 되겠다. 여기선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제유가는요, WTI 기준 73.96달러로 플러스 1.13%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약세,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가가 왜 이렇게 올라가냐 라는 부분들 좀 말씀드리면 중국의 부양책이 좀 잘 먹히다 보니까 여기에서 좀 소비가 늘 것이다 라는 전망, 요게 늘어나게 되다 보니까 유가 급등 만들어지고 있다. 우선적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외에 다른 것들 뭘 보면 좋을지 요거 좀 말씀드리면, 일단 리치먼드 연은 총재, 경제 성장 측면에서 상승이 하락보다 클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준의 주요 위원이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향후 금리 관련 결정에서 이게 큰 역할을 하게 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경제 성장이 더욱더 큰 부분이 우선적으로 나오게 되다 보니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물가가 마저 안 잡히게 된다면 동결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건 이 내용을 통해서 감안을 하시면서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거를 좀 뚜렷하게 볼 수 있는 일정이 어떻게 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제 곧 있으면 연준의 리사 쿡 이사의 연설 있고요. 그리고 구인 이직 보고서 나오고 서비스업 PMI 나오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의사록이 8일에 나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서 연준 위원들의 구체적인 생각을 들어볼 수가 있는 것이고, 이건 뭐다? 시장에 큰 영향 미치는 부분으로 엮여들게 될 것이다. 물론 갑자기 지표가 훅 하고 바뀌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의사록 내용 자체도 이 다음 달 거에선 또 달라질 수도 있긴 하겠죠. 하지만 크게 변화가 없다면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찌 나오는지 한번 여러분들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테슬라 이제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전기차라는 섹터뿐만 아니라 로봇, 자율주행, AI 이런 쪽으로도 지금 높은 평가를 받다 보니까 이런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럼 이외에도 비슷한 사업을 하고 있는 다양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아, 같은 평가를 받을 수 있겠구나. 요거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전기차 자체로만 놓고 보더라도 판매 자체가 미국에서 늘어나고 있다는 걸 포드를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더욱 좋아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미국의 전기차 부품을 납품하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 사업을 진행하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오픈AI 특이점에 대한 이야기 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한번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순간이 오게 될 수도 있다. 이 내용을 통해서 참고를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중요한 건 결국 이러한 모든 것들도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가 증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뭐 전선이라든가 변압기라든가 발전 장비, 뭐 예를 들어서 원전이나 이런 쪽도 같이 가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관련 사업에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이 더욱더 큰 기회로 엮여들게 될 것이다. 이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미국에서 그런 소리 들려오고 있잖아요. AI 요 관련해갖고 데이터 센터를 짓고 싶어하는 기업은 너무 많은데 발전 설비는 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정부에서 허가가 안 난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원전 짓는 이유가 지금 정부에서 얘기하는 게, 그러면 너희가 발전 시설을 지어가지고 연결해 라는 식으로 이제 가다 보니까는 답답하니까 지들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한국은 때마침 거기에 딱 엮여 있는 상황이라, 이 해외 수출 관련해서 좀 달러 벌어오는 기업들 원한다면은 여기는 꼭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유가 올라가는 요 요인, 중국 경기가 살아나려고 한다. 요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도 수출 많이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꼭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XR 관련해가지고 요 증강현실 요 기기 있잖아요. 삼성, 구글도 등판한다는 얘기가 들려오면서 요거 수요 감소 깨지는 것 아니냐 라는 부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실제로 삼성이랑 구글이 신제품 출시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고, 판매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삼성, 구글, 근데 이 덩치가 너무 커서 이들이 올라가는 건 좀 그렇고, 이 부품 회사들 위주로 해가지고 야, 이거 엄청나게 많이 꿈틀거릴 수 있겠구나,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센서부터 해서 LED 등등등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쭉 이쪽도 파고들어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OLED 같은 경우에는 지금 23년, 24년 기준으로 소재 판매가 엄청나게 급등을 했다라고 해요. 지금 맨 위에 있는 기업들이 많이 샀다라는 건데 지금 새로운 것들이 계속 나온다라고 하거든요. 이를 위한 준비 작업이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 중국의 고통을 스러워했던 이쪽 업계가 살아나는 거 한번 기대 한번 해보는 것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OLED 장비부터 해서 소재들까지 이거 잘하면 한번 머리가 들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한국에서 LG가 로봇 쪽으로 특허 1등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게 매출로 연결되기 위해서는 많은 게 또 이제 가야 되긴 하겠지만 일단 이런 내용도 나오니까. 네, 그리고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로봇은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려왔는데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라는 걸 기본 개념으로 잡고 이것도 끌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전차, 로켓 전투기 방산, 지금 계약이 계속 들어가려고 하다가 솔직하게 얘기해서 계엄 이후에 스탑이 많이 됐죠. 근데 요거 윤석열 대통령 잘만 해결이 된다면은 요거 다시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도 요거 지금 뭐 체포니 뭐니 말 나오잖아요. 그거의 마무리랑 함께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피부 미용, 지금 K-뷰티 해가지고 해외에서 인기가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죠. 달러 벌어오는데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대 최고 실적이라고 하는데 앞으로도 이쪽은 더 좋아질 수 있다 기억을 하면서 보톡스 필러, 스킨부스터, 화장품 싹 다 여러분들 쭉 한번 요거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좋을 만한 핵심들 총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장 시작하기 전 텔레그램 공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공부할 수 있는 내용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입장을 하셔서 이런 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제가 상황 나쁘지 않다라고 꾸준하게 말씀드려 왔는데 일단 머리가 약간이나마 들렸죠. 하지만 이걸로 만족 못 하잖아요. 현재 자리에서 어떤 걸 보면 좋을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원전 관련해가지고 지금 체코 원전 본계약 앞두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랬을 때 미국 쪽의 지적재산권 이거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부분이 다시금 떠오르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6일에서 10일 이 미국의 방문에서 공화당의 주요 인사를 한국의 이 산업장관이 만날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은 야, 이거 UAE처럼 이거 잘 풀릴 가능성이 있겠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넘길 수 있겠죠. 물론 이 두산도 어느 정도 이 먹는 양을 좀 양보하는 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감안을 해야 될 건 뭐다? 결국 이 문제가 되는 건 설계 쪽이기 때문에 주기기 독점 납품하는 두산 입장에서는 그래도 남는 그것만 하더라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결과물 만들어갈 수가 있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체코가 잘 마무리가 된다면 그 다음 넥스트, 유럽에서의 대형 원전 수주전 계속 예고가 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거 우리가 많은 일거리를 가지고 오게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경쟁력 부분에서 지금 프랑스를 완전히 넘어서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친미 이런 국가들에서 미국과 한국이 계속해서 일거리를 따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결국에 이러한 모든 부분은 나중을 생각했을 때 두산 정말 미래 먹거리까지 확보할 수 있는 한 수가 되어줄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분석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두산이 우리나라에 있는 다른 회사들보다 좋은 점은 또 뭐가 있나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이전부터 미국에서 원전 이슈가 나왔을 때 하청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일거리 많이 떼내면 두산? 물론 한국에서 따내는 것보다는 실적이 좀 덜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먹거리 문제는 여기서 또 걱정할 이유가 없겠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국이 따오든 미국이 따오든 우리 입장에선 이제는 만들기만 하면 된다. 대형 원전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랑 이제 세트로 계속 엮이는 소형 원전, 요건 이제 어떻게 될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른 거 볼 필요 없습니다. 지금 AI에 대한 투자 이어지고 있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25년 데이터 센터에만 800억 달러 투자할 거라고 합니다. 한화로 보면 거의 한 100조 정도 되는 금액이죠. 그러면 데이터 센터가 들어가면은 여기에 전기를 공급을 해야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떤 거를 우선적으로 여기에 붙이려고 한다? SMR. 그리고 이게 아니면은 선택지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라고 미국 현재 상황을 보면요. 많은 기업들에서 나도 데이터 센터 짓고 싶다, 정부에 허가를 요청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많은 것들이 반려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아니, 돈 되는데 왜 그러냐? 거기에 대해 말씀드리면 어찌 됐든지 간에 일단 세팅을 하면은 전기 공급을 해줘야 될 거잖아요. 근데 기업 전기 공급하다가 민가에서 피해보면은 난리 나지 않겠습니까? 전기가 모자르면 이런 일이 분명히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현재 발전 시설로는 우리 이거 감당 못한다, 허가를 안 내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뭐 친환경이든 뭐든 해야 되는데 24시간 걔네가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다? 제한적일 수밖에 없죠. 그때 SMR은 1순위다 무조건.
그래서 벌써 이쪽에 테라파워 여기랑 이 두산이 손을 잡고 기자재 공급 계약 요거 맺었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검증된 레퍼런스가 하나씩 쌓이게 된다면 미국 쪽 일거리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이를 생각을 하시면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호재다라고 생각을 하며 차근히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것들이 있다 보니 현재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급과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일단 수급적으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외국인이 들어오느냐, 개인이 털리느냐 이건데, 이제 이전 3일은 외국인이 빠지긴 했지만 개인이 털리면서 기관이 이 물량을 다 받아냈거든요. 근데 오늘은 외국인 기관 둘 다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가지고 개인 털리는 게 꾸준하게 이어지되 외국인이 조금 더 달라붙게 된다면 이때 속도가 조금 많이 날 수 있다는 걸 생각을 하며 현재 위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게 몇 번 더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여기 박스 돌파도 얼마 안 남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했을 때 일단 1차 목표 볼린저 상단 왔는데, 근데 여기 돌파한다라고 해서 끝이냐? 아니죠. 61선. 얼마 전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저항의 모습 많이 보여줬던 거 확인했었잖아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서도 계속 잘 버티다가 60일 이탈하니까 그때부터 굉장히 크게 무너지기 시작했고, 그럼 여기가 핵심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이렇게 길어질 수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여기를 돌파하고 아래를 깔게 된다면 한 번 더 가되 여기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 21,000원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의 1차 목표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여기 딱 도착했는데 수급이 좋아. 떨어지지 않고 버티네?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소화를 빠르게 시킨다는 거잖아요. 왜 그런 걸까요? 돈 들여가지고. 그렇다는 건 한 번 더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모습이 나오면 시간이 조금 더 걸리더라도 기대감을 가지면서 두산 쭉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에너빌리티 어떻게 보면 좋을지에 대해 총정리 한번 해봤는데, 자, 이걸 글로 쓰면서 영상 마무리까지 한번 하도록 하면요. 일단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보면 어떤 부분이 보여지고 있다? 대형이든 개인 결국 털리면서 외국인 조금 더 빨리 들어오는 게 우리 입장에서는 원하는 내용이다라고 할 수 있고, 지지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위치 박스 그리면서 횡보하면 문제될 게 없으며, 여기에서 이제 61선 돌파하면 순식간에 21,000원을 1차 목표로 두게 될 수 있고, 여기서 수급이 괜찮다면 그때 한번 더 치고 가는 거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며 이렇게 작성해 놓은 거 이걸 통해 마무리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해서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잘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괜찮았으면 좋겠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이번 주 한 주도 시작이 되었는데 남은 시간 화이팅입니다.